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권성열입니다. 제 비밀 노트를 공개를 하려고 해요. 이 yardage book은 제가 2019년 제네시스 챔피언십 때 사용했던 yardage book입니다. Yardage book은 항상 제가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느냐면은 이렇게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이렇게 늘 이렇게 제가 second shot에 남은 거리를 항상 적어놔요. 그렇게 해서 복기를 한 다음 그 다음 라운드에 이 자료를 참고로 이제 더 좋은 결과를 내도록 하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2019년 final 라운드에서 제가 3라운드에 236m가 남았었어요. 그리고 final 라운드에는 똑같이 236m가 남은 거죠. 그때 second shot을 5번 우드로 공략을 해서 멋지게 이글로 마무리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이렇게 코스를 나가시면 본인이 second shot에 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체크를 잘 하시고 그 다음 라운드에 항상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yardage book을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